너무 협소한데 이렇게 서로 얼굴 맞대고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저 협소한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회원님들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어, 처음에 너무 협소해서 제가 어, 기도만 하고 장소를 옮기려고 계획을 했었어요. 그런데 계속 마음에 아, 축복해 주시러 예배 드리러 오는데 이 자리에서 어, 잡아야지 어, 기도만 하고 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서 어, 저도 기도 계속 며칠 기도했어요.
아멘.
기도하면서 어, 몇 분이 오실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많이 와주셔서 저도 놀랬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 하나님께서 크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 우선 저는 그 떡보의 하루가 어, 이천십이 년 삼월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clears throat> 굴포천역 사거리에서 떡 카페하고 그 다음에 빙수하고 이렇게 하면서 커피하고 같이 했어요. 그래서 어, 오시는 분들 떡도 이렇게 드시면서 커피도 드시고 빙수도 드시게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음, 그때는 떡보가 떡도 이렇게 매장에서 다룰 수 있게 이렇게 하고 케이크도 만들 수 있게 했었어요.
아, 아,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했는데 뭐 우리 커피숍이 많이 생기잖아요. 생기고 젊은 사람들이 거의 안 들어오다 보니까 어, 이제 줄여야 되겠다.
아,
그래서 그리고 또 그 코로나를 오면서 매장에서는 위생적으로 아예 못 만들게. 그래서 떡보는 전국에 백육십 개 체인점이 있어요. 그래서 구에 하나씩 있습니다. 구에 대략 보면은 도심에는 구에 하나씩 지점이 있고 유일하게 부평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대로를 중심으로 해서 좌측은 산곡점, 우측은 부개점 이렇게 유일하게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계양점, 서구점, 뭐 여기 부천도 그렇고 김포 그렇고 다 하나씩 있어요.
음, 아,
네, 이렇게 있는데 음, 여기가 부평이 좀 매출이 전에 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반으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했고, 어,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다가 어, 대로변에 있어가지고 임대료가 비쌌어요. 임대료가 비싸다 보니까 어, 좀 줄여야 되겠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어디 구석으로 좀 굳이 여기 체제가 이제 완제품으로만 해서 오고 또 사전에 다 그 주문 예약이거든요. 예약돼 있는 것만 만들어져서 아침에 나오기 때문에 굳이 큰 평수가 필요 없고, 그래서 하나님, 어, 이렇게 임대료도 많이 나가고 한데 좀 작은데 우리한테 딱 맞는 데가 있지 않을까요 하고 계속 했는데, 사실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이런 자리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에는 광고 효과도 할 수 있고 사람들이 밖에서 들어와서 깜짝 놀래요.
기적이지.
근데 여기는 상담만 하고 전화, 어, 이것만 할 수 있는 곳이니까 좋고, 그리고 제일 좋았던 게 제가 이 안에 들어오면서 음, 찬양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찬양 듣고 그리고 성경 보고 묵상하고 할 수 있는 아주 그 누구한테도 방해 안 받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사람이 처음 시작해가지고 어, 작년에 제가 정년퇴직을 하고 여기 와서 이어받았어요. 그 후에는 이제 거의 집사람이 고생을 많이 했는지 아예 안 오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알아서 하라고. 그래서 하다가 모르는 경우 전화하면은 알아서 하라고. 그래서 몇 번 실수도 했었는데, 뭐 가령 보험회사에서 이제 배송 중에 전화가 와서 케이크를 시켰는데 제가 다른 막 전화하고 하가다가 깜빡해서 주문을 안 넣은 거예요.
쓰러졌어.
근데 그 다음날 아홉 시에 행사하려고 하는데 왜 안 와요? 하고 <laughs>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나중에는 거기가 더 큰 어떤 서로 이렇게 잘 나가는 그런 저희가 됐는데, 제가 막 에이포 용지 몇 장을 써서 이렇게
아,
반성문?
글로 써가지고 반성문 올렸어요. 올리고 그 다음날 또 가지고 가고 했는데 오히려 더 그런 관계가 더
네, 네.
아,
그렇죠. 네, 그럴 수
좋아지는 그런 관계가
아.
있어요.
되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서 그거를 경험으로 삼아서 어, 거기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끝났으면 괜찮을 텐데 반성문을 막 써가지고 예,
어, 어, 어,
세상에 하나님의 기적이야, 그것도.
오전 내내 써서 보냈더니 거기서 오히려 위로에 막 반도 그러더라고.
어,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인사를 갔죠. 가서 또 잘하는 단, 더 나은 그런 단돌이 되기도 했고,
어.
어,
그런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어, 지금 이 자리까지 이렇게 오게 됐어요.
여기 앉아.
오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어, 여기에 들어와서 이제 성경을 읽기 시작했고, 어, 네, 성경을 이렇게 어, 읽어서 지금은 이제 삼 독 하고,
여기 앉아.
삼독.
목표가 이제 십 독은 여기서 이제 해야 되겠다.
어,
와, 아멘.
네, 이렇게 하고, 그, 처음에 그 일독을 하고서 굉장히 좋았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일독을 하고 나니까. 왜냐면 누구나 다 있었겠지만 저도 모태신앙이라서 성경을 막 읽어야 되겠다 하고 구약 어느 정도 읽다가 마치고, 아유, 아니요, 이거 안 되고 좋은 장만 골라서 읽자. 그래서 뭐 잠언도 읽고 막 여기도 읽고 이러다가 또 안 되고. 근데 여기에서는 한 달 목표로 해가지고 삼십오 일에 제가 일독을 했어요.
아멘.
그 일독이 뭐 그렇게 뭐 평생을 일독을 하려고 했는데도 안 됐었는데 작심하고 하니까 한 달이면 하겠더라고요.
아,
그리고 시간이 많이 남다 보니까 예, 앉으면 이제 성경 자꾸만 하고, 그래서 이렇게 계획적으로 얼마 얼마 읽고 이거를 안 하고 대략 제가 이제 일을 끝마치면 열 시 정도면 끝나거든요.
아유.
그리고 아침 시간에 다 배송을 이제 유도를 해서 아침에 다 해주니까, 그러면은 잘 들어놓은 날은 뭐 여섯 시까지는 계속 읽고, 안 되는 날은 뭐 삼십 분 읽고서 이렇게 마치는 경우도 있었고, 그냥 기도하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한 삼십오 일에 했고, 이독, 일독 했을 때는 너무 막 벅차고 좋더라고요. 근데 이독에 들어가는데 이독은 정말 힘들더라고요.
어우.
이독을 하려니까 또 힘들어져. 그게 이제 이독 힘든 가운데 이독을 마치고, 그런데 성경을 하나를 다 읽으면은 뭐가